자, 우리가 오늘 여기 모인 이유가 있지.
어, 있지.
우리 6개월이 흐르고 학생 기부대사 활동이 끝이 났잖아.
혹시 기부대사를 어떤 단체라고 사람들에게 소개해주면 좋을까?
일단 우리 학생 기부대사 더 스피릿은 연세대학교 대외협력팀 산하에 있는 학생 단체고 교내 기부 사업과 기부 소식을 전달하는 역할을 주로 맡고 있다고 할 수 있지.
그리고 학내 기부 문화를 이끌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단체라고 간략하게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학생 기부대사를 더 스피릿이라고 부르잖아.
섬김과 나눔.
기부와 헌신이라는 연세 정신을 계승한다는 의미에서 이름을 가지게 되었어.
맞아, 맞아. 그런 뜻을 가졌지. 다음 질문인데, 학생기부대사는 그럼 주로 어떤 활동을 하는 거야?
기부금 전달식이 열리면은 취재를 하면서 기부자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활동도 하고,
우리가 학교에 있는 기부 문화를 좀 선도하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자체적으로 기획하기도 해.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런 활동들을 하면서 우리가 팀을 두 개로 나눠서 기사팀과 영상팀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각 팀이 혹시 어떤 일을 하는지.
나는 기사팀에서 활동을 했었잖아. 그래서 우리가 매달 기부 레터가 나가기 때문에 그 기부 레터에 실릴 수 있는 기사를 제작하는 게 기사팀의 가장 주요 업무이고,
다양한 기부 관련 루트를 소개하는 기부와 관련된 그런 단체들을 소개하는 기사를 작성하기도 하는데, 그 기사들은 우리 연세대학교 공식 블로그 연세기부 칸에 다 작성되어 있어.
영상팀 같은 경우에는 교내 기부 행사를 취재하고 촬영하는 것 외에도 큰 주제 안에서는 자유롭게 또 기획을 할 수가 있잖아. 교내 기부 사업이나 기부 행사와 관련된 것 또는 건강한 기부 문화 활성화를 위한 거라면은 대외협력팀의 승인을 받은 후에 어떤 것이든 할 수 있어.
그럼 매주 정기회의는 어떻게 진행돼?
일단 정기회의는 주 1회 진행이 되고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을 병행을 하고 있어.
이달의 기부 레터에 어떤 기사를 실으면 좋을지, 취재를 어떻게 나가고 영상을 어떻게 촬영하면 좋을지, 또 그 회의뿐만 아니라 소소한 친목의 시간들도 많이 가졌던 것 같아. 이제 내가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 본인이 기부대사에 지원한 이유가 뭐죠?
2020년에 이제 코로나19가 심해지면서 마스크 부족 현상이 일어났는데 다양한 사람들이 기부를 통해서 극복하는 모습을 보고 그래서 나도 이제 기부라는 활동에 참여해보고 싶어서.
면접 볼 때는 이렇게 대답 안 했지 않나?
내가 20학번이잖아. 그래서 내 새내기 생활이고 대학 생활이고 다 물거품이 되고, 아, 올해는 새로운 걸 도전해봐야겠다. 내가 콘텐츠 기획과 제작에도 원래 평소에 관심이 있고, 아, 이 기부대사에서 이걸 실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마침 이제 기부대사라는 이름에 꽂혀서 기부가 뭔가 좋은 것 같잖아. 그래서 나도 한번 좋은 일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기부 관심 생긴 것도 있는데 솔직히 장학금을 준다 해서 아주 좋은 거구나 하고 지원을 했어.
그 입금됐을 때의 짜릿함.